이명박 정권을 향한 여권의 적폐청산 움직임을 둘러싸고 여야가 그야말로 날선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린 기자.
네, 국회입니다.
침묵하고 있던 이명박 전 대통령이 어제 처음으로 공식 입장을 내놨는데, 자, 민주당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네, 이명박 전 대통령은 어제 적폐청산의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뿐 아니라 결국 성공하지도 못할 것이란 입장을 밝혔는데요. 민주당 지도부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추미애 대표는 퇴행적 정치로 연명했던 전직 대통령의 비겁한 항변이라면서 과거를 바로잡지 않으면 범죄를 방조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원식 원내대표도 적반하장이라는 표현도 모자란다며 이 전 대통령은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했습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 작업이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문재인 정부의 MB 정부에 대한 수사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한 정치보복쇼라고 맹비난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 작업과 관련해선 이 5년도 남지 않은 좌파 정권이 앞서간 대한민국 70년을 모두 부정하고 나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국민의당은 소모적인 과거사 전쟁이 추석 밥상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다며 민주당과 한국당을 동시에 비판했습니다. 김동철 원내대표는 이 전 대통령이 적폐청산은 퇴행적 시도라는 망발을 늘어놨다고 질타하면서도 문재인 정부가 적폐청산에 올인하는 것도 큰 문제라고 했습니다.
홍준표 대표는 또 문재인 정부의 전시작전 통제권의 조기 환수 추진에 대해서도 비판의 목소리를 냈어요.
네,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문재인 정부의 전시작전 통제권의 조기 환수 추진을 코미디 같은 발상이며 북한이 바라는 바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대통령은 친북 이념에 경도된 일방적인 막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면서 문재인 대통령의 각성과 결단도 촉구했습니다. 문정인 특보의 한미동맹이 깨져도 전쟁은 안 된다는 발언과 관련해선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의 조국이 어디인지 묻고 싶다고 꼬집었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바른정당 의원총회를 열었는데 최근 논란이 됐었던 보수우파 통합추진위원회에 대한 논의를 했는데, 자, 결론이 어떻게 났습니까?
네, 바른정당은 의원총회를 열고 이 당 일각에서 주장하는 보수우파 통합 추진위원회가 당의 입장이 아니라고 일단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 3선 의원이 모여 합의한 이 통합추진위 구성은 당의 뜻이 반영된 것이 아닌 개인 자격으로 논의된 것이란 설명인데요. 다만 모임을 추진한 이 김영 의원은 대통합을 논의해야 한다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다고 밝혀 추석 연휴가 끝난 뒤 다시 갈등이 불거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추진하는 것을 논의해 볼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에는 불편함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정치부에서 TV조선 조정린입니다.
제가 상황 보고를 했고.
자, 한반도 안보는 위기 상황인데 정치권은 과거사 싸움으로 허우적대고 있는 모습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 방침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제 반격을 하고 나섰습니다. 전현 정권이 정면 충돌하는 양상인데 어떻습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처음으로 공개적인 반응을 내놨어요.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상당히 좀 이례적인 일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예.
자, 전직 대통령이 자신을 겨냥한 정부의 움직임에 공개적으로 반발한 것은 상당히 좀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적폐청산 논란에 직접 뛰어들었는데요.
예.
추석 인사 형식을 띈 글이었지만 핵심 내용은 결국은 적폐청산에 대한 강한 분노의 표현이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요. 안보가 엄중하고 민생 경제가 어려워 살기 힘든 시기에 전전 정부를 둘러싸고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일어나고 있는 사태를 지켜보고 있다라면서 적폐청산 작업에 불편한 심기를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예. 아하, 예, 예.
이 전 대통령은 특히 이러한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뿐 아니라 결국 성공하지도 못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단언을 했는데요.
예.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 작업을 퇴행적 시도라고 규정하고 이는 여권의 적폐청산 작업이 사실상 정치 보복 차원에서 계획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불만을 좀 우회적으로 표현한 것이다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 전 대통령은 이제 페이스북을 통해 입장을 밝히기 전에 이 전 대통령 그 최근 측근들이 이제 삼성동 사무실에 모였거든요.
예, 예.
참모들과 이제 대책 회의를 가졌는데 이 자리에 참석한 한 관계자 말에 따르면은 이 전 대통령이 대단히 격양됐고 오히려 주변에서 좀 말릴 정도로 굉장히 격양됐고 좀 분노에 화를 많이 냈다 이렇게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굉장히 불쾌하게 여기고 있는 모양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변에서 측근들이 말릴 정도로.
그렇습니다.
자, 이명박 전 대통령의 측근 인사들 적극 반격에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모든 화살의 겨냥점이 어디냐, 이게 정해져 있다는 이야기. 몇 달간 벌어지는 일을 보면 참 묘하다, 희한하다. 적폐청산을 하겠다면서 까발리는 내용은 몽땅 MB 대통령 시절 겁니다. 또 한결같이 그 끝에는 MB 지시였다, MB에 보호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쯤 되면은 적폐청산의 타겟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다. 이런 걸 이제 법률적인 용어로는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이명박 전 대통령 아주 격앙된 반응, 거기에 자유한국당도 이게 무슨 적폐청산이냐, 정치 보복이지, 아주 강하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과 MB 측 모두 지난 밤사이 오늘 아침 일제 출격하자 이렇게 다짐하고 전열을 정비한 것 같다는 느낌까지 듭니다.
예.
김두우 전 수석은 두 가지 이유를 들어서 정치 보복으로 이 상황을 규정했습니다. 첫째, MB 공격의 목적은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에 대한 감정적인 앙금이 있어서 그런 것이다. 그리고 둘째, 이명박 전 대통령만 흠집내면 보수는 끝장난다고 보기 때문에 공격하는 것이라고 방금 전에 들으신 라디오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아하. 아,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차피 지금 감옥에 가 있으니까.
네, 마지막 남은 보수 대통령이라는 거죠.
아, 예.
그런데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도 거의 비슷한 시간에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거든요. 노무현 전 대통령 죽음에 대한 정치 보복쇼에 불과하다라고 비슷한 말을 올렸습니다.
예.
홍 대표는 또 오전에 기자간담회를 했는데 직접적인 증거 없이 추측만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을 검찰 소환할 수는 없을 것이라면서 비유까지 했습니다.
어허.
친박의 김태흠 의원도 강도 높은 성명서를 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적폐 청산을 앞세워서 보수 정권 9년에 대한 한풀이를 하고 있다면서 마치 마녀 사냥을 연상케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예. 예.
또 문재인 정부의 정치 보복의 칼날 앞에 단호하게 맞설 것이라면서 강력 대응을 선언했습니다. 현 정부의 적폐 청산이 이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속도를 내는 가운데 참 이런 모습을 보게 될 줄은 몰랐어요. 친이, 친박, 그리고 이 어디에도 속하지 않았던 홍준표 대표까지 하나로 똘똘 뭉쳐서 진용을 구축한 모습입니다.
허허. 더불어민주당은 그렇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 해명에 대해서 적반하장이라면서 반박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퇴행적 정치로 연명했던 전직 대통령의 비겁한 항변에 국민은 어안이 벙벙합니다. 청와대가 중심이 되어 전방위적으로 이루어진 야당 사찰, 관권선거, 언론 문학의 탄압은 민주주의 국가라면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한마디로 MB 정권은 사찰공화국에 이어 공작공화국임을 보여준 것이라 할 것입니다.
자, 지금 추미애 대표 얘기도 들어봤습니다만 집권 여당은 이명박 정권을 정조준하는 데 지금 당력을 거의 쓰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앞서 들으셨던 대로 이제 추 대표 같은 경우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제 정치 보복이다는 이 비판에 대해서 이거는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추 대표가 검찰의 성역 없는 철저한 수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촉구까지 했거든요. 그래서 사법당국은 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어떻게 유린했는지 그 실체를 낱낱이 밝혀서 재발되지 않도록 기틀을 마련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예. 아하.
우원식 원내대표 역시 MB는 모르쇠로 일관할 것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죄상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한다. 그것이 국익을 위한 일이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거든요.
예.
이러한 분위기, 여권의 분위기에 대해서 청와대는 좀 입장을 안 하고 공식 입장을 현재 아무런 입장을 안 내고 있거든요. 청와대 한 관계자도 이 문제는 언급할 내용이 없다. 이렇게 짧게 그냥 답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청와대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이게 자칫 잘못 비춰주면은 전현 정권이나 또 진보 대 보수 이 진영 간 대립으로 좀 확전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청와대 입장에서는 일단 최대한 말을 아끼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정치권에서의 논란은 논란이 돼 청와대까지 여기 개입하면은 더 확전될 수도 있고 뭔가 문제가 더 커질 수 있으니까.
네. 네.
자, 이명박 전 대통령은 때가 되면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이다. 이런 입장을 내놨는데, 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직접 나서겠다는 겁니까? 그러면?
그렇게 읽힙니다. 직접 추가 대응을 예고를 한 측면도 있고요. 아까
글이 아니라 직접 기자회견을 하거나 이럴 수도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 추석 이후에 그럴 가능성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허.
조금 상황을 지켜봐야 알 것 같은데요.
예.
그리고 이재현 대표 측 인사들도 격앙된 분위기를 전했는데요. 그 이명박 정부 시절에 정무수석을 지낸 김효재 전 의원과 직접 통화를 해봤는데요.
네.
이야기 한번 먼저 들어보시죠.
최근 이 대통령께서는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각종 무슨 적폐청산위원회나 정당에서 하는 일들을 예의주시하고 있죠. 이 대통령이나 이명박 정부를 향해 있는 일들에 대해서는 어느 시점이 되면 이명박 대통령께서 직접 나서서 국민들한테 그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할 기회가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야기가 추석 연휴간 여론을 좀 주시를 할 것으로 보이고요.
예.
이른바 적폐청산 TF 진행 상황도 계속 체크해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와 별도로 MB 측 인사들에 대한 과도한 문제 제기에 대해서는요, 지속적으로 정보를 수집을 해서 향후 대응 과정에서 적극적인 대처를 하겠다 이런 뜻도 전했습니다.
예.
일각에서는요, 노무현 정부 시절 적폐에 대한 맞불 공개도 거론이 되는데요.
예?
맞불 공개가 거론이 됩니다.
오.
문건 같은 게 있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요.
예, 예.
이번 국정감사 과정에서 일부 자료를 공개할 가능성도 일각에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정권 하에서 가지고 있었던 일부 뭐 어떤 자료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노무현 전 대통령 측의 이른바 친노 인사들과 관련한 자료를 공개할 수도 있다라는 뉘앙스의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번 국정감사를 조금 눈여겨봐달라 이런 목소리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 더불어민주당 적폐청산특별위원회 이명박 정부 시절 대통령실 차원의 총선 개입 의혹도 제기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당시 청와대 정무수석을 지냈던 정진석 자유한국당 의원도 직접 거론이 됐는데, 자, 정 의원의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대통령실 차원의 직간접 지원 창구 등을 만들고 그를 호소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수석급에는 정진석 전 정무수석, 박형준 시민사회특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어떻게 총선을 <laughs> 지원합니까? 당연히 청와대에서는 청와대 출신 비서관들 잘 되길 바라는 거 아닌가?
대통령실 내 지원 창구를 설치해 총선 전까지 한시 <laughs> 운영할 필요가 있다고 <laughs> 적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참 기가 막힌 내용입니다.
최근에 뭐 좀 제가 속상한 얘기를 했다 그래서 뭐 계속 저를 갖고 물고 늘어지는 것 같은데 그렇게 치졸한 방식의 정치 보복은 결코 바람직한 게 아니에요.
박범계 의원과 정진석 의원 간에 그야말로 일진일퇴의 공방을 벌이고 있는 상황. 자, 자칫 노무현 전 대통령과 이명박 전 대통령 측 간에 또 일진일퇴의 공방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게 백대우 기자의 전언인데 상황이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적폐청산위원회 지금 19대 총선 출마자들, 지금 정진석 의원을 포함해서 일부 사람들에 대해서 직간접적으로 지원했다, 이렇게 의혹을 제기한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뭐 문건도 공개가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예.
자, 더불어민주당 적폐청산위는 김효재 전 이명박 대통령 정무수석의 보좌관이었던 김성준 씨가 청와대 밖으로 유출됐다는 그 문건 일부를 공개를 했습니다.
예.
자, 선거 개입 의혹 관련 문건이고요. 야권 지방단체장 사찰 의혹 문건 등입니다. 자, 이중 대통령실 전출자 총선 출마 준비 관련 동향 이런 문건은 2011년 12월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실이 작성한 것으로 대통령실 행정관 이상으로 근무했던 19대 총선 출마자들에 대한 대통령실 차원의 지원을 요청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당시 총선에서 지원을 받은 인물로는요, 박형준 전 시민사회 특보와 정진석 의원 등 수석급으로 근무했던 2명, 또 정문헌 전 의원과 이성권 전 의원 등 비서관급으로 근무했던 7명 등 이명박 전 대통령 측근 이름을 직접 거론을 했습니다.
네. 네.
공개된 문건에 따르면 당시 청와대가 이들을 지원했던 이유는 이 전 대통령의 퇴임 이후 안전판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의혹에 연루된 당사자분들 뭐라 그럽니까 지금?
정진석 의원은요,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정치 보복을 자행하고 있다면서요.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 전 대통령을 교도소로 보내고 보수파 씨를 말리겠다는 속셈을 노골화하고 있는 것이라며 국민은 바보가 아니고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네.
박형준 전 정무수석은요, 나는 공천 탄압을 받았던 사람인데 뭘 지원받았다는 것이냐고 반문을 했습니다.
예.
실제로 조금 사례를 짚어보면요.
예.
정진석 의원은요, 19대 총선에 서울 중구에서 공천을 받았습니다.
아, 그랬죠.
근데 그때 그 반대쪽에 있었던 사람이 나경원 의원인데요. 나경원 의원도 전형적인 친이계 인사입니다.
아, 그렇죠.
그러면 친이계와 친이계를 안 붙였을 텐데 친이계를 다 보호를 해줘야 되면 굳이 정진석 의원을 살리면서 나경원 의원을 죽일 이유가 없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박형준 의원도 19대 총선에서 공천을 받지 못해서 무소속으로 출마했다가 낙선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조금 확인해 보면 이거는 좀 이치에 안 맞는 상황인 거죠.
그렇긴 하지만 여당에서는 문건이 나왔으니까 이거 당신들이 이거 이러면 되는 거야? 이런 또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때 박형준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그 취재를 갔었는데 사거리에서 혼자 비 맞으면서 혼자 인사하고 있었거든요. 계속 며칠째.
아, 예.
근데 지원이 있었을까 싶기도 하네요, 정말.
그렇군요. 그렇지만 저희가 이 상황들은 좀 이 팩트를 정확하게 짚어봐야 될 문제입니다.
예. 네네.
문건이 있다 그러니까요. 여당의 문건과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논거들을 저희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미리 예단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자, 이명박 정부 선거 개입 의혹에 더불어민주당은 이재정 의원, 탄핵을 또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탄핵을 당했어야 하는 대통령이라면서 비난을 했는데요. 들어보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열린우리당 잘 됐으면 좋겠다 말 한마디 때문에 국회에서 탄핵소추까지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청와대 내에서 총선팀 꾸려놓고 전방위적인 선거운동을 했을 여지가 있어 보이는 이런 문건이 발견됐는데 이것이 사실이라면 당시 이명박 대통령은 탄핵을 통해서 물러났어야 할 대통령임이 명백한 거죠.
그랬죠.
자, 이게 탄핵 얘기까지 지금 뭐 대한민국의 참 아픔입니다. 전 대통령이 지금 감옥에 가 있는 상황까지 맞이할 정도의 상황에 또다시 탄핵이란 단어 과연 어울릴지 모르겠는데요. 그래서인가요? 정치 보복이냐, 적폐 청산이냐, 지금 뭐 엄청나게 지금 강하게 지금 강하게 맞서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과연 이게 맞는 논란이냐? 지금 안보가 이렇게 엄중한데 양쪽에 대해서 다 지금 비판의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확실히 정치 보복론이라는 게 막 확산되고 있어요. 그 언어가. 지금 정치 보복론이 여기저기서 많이 거론이 되고 있는데 만약에 더 커져서 여론을 움직이게 된다면 뭐 정부와 여당에서도 이거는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는 아주 뜨거운 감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정치 보복과 관련해서는 지난 여야 대표 만찬 회동에서 나도 정치 보복을 경험해봐서 그렇고 체질적으로 그런 거 반대한다고 확실하게 말을 했습니다.
예.
적폐청산이 정치 보복이 될 수 있다는 우려에 대해서는 귀를 기울이겠다고도 했습니다.
그러셨죠. 예.
그러면서도 그런데 개별 비리들이 불거져 나오는데 수사를 막을 수는 없는 것이다. 이렇게 강조도 동시에 했습니다.
네, 네, 네.
역대 정부에서는 늘 과거사 청산 작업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스스로 이미 2달 전부터 6.25 이후 최대 위기라고 인정한 지금의 안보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정부와 여당이 과거에 매몰돼 있어서 안보는 어쩌냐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특히 정치권에서는 국정원 댓글 공작 수사 등은 꼭 청산해야 될 과제지만 국론 분열로 이어지고 또 협치를 무너뜨리면 안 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laughs> 과거사 청산이 국민들 추석 밥상 무겁게 짓누른다 <laughs> 이런 말까지 오늘은 나왔습니다. 네.
추석 얘기가 나와서 그렇긴 한데요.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격앙돼 있다, 격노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는데 이 와중에 청와대가 추석을 맞아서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선물을 보냈습니까?
네.
그렇죠. 이제 이명박 대통령한테만 보낸 건 아니고요.
예.
청와대 같은 경우는 이제 추석을 앞두고 관례에 따라서 김영삼 전 대통령 부인 이제 손명순 여사하고 김대중 전 대통령 부인 이희호 여사하고 이제 뭐 권양숙 여사, 여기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게까지 이제 선물을 보냈습니다.
예.
청와대 관계자는 일단 전두환, 노태우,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는 선물을 발송하지 않았거든요.
아, 전직 대통령이지만 이 세 분에게는 발송을 안 했다는 거죠?
네, 안 했어요. 그래서 그 이유를 뭐를 들었냐면은 12.12 사태하고 5.18 광주 민주화운동 이제 유혈 진압 등으로 징역형을 선고받아서 전직 대통령의 예우를 박탈당했기 때문에 안 보냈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예. 예.
그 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구치소에 수감 중이다 보니까 본인들이 선물을 보낼 수가 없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정치권에서는 이제 국정원 댓글 사건 등의 이제 수사 대상으로 거론되고 있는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선물을 이렇게 보냈어야 되느냐, 이게 적절하냐 이런 좀 주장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이게 뭐 병 주고 약 주는 거냐 이런 얘기까지 나왔어요. 그에 대해서 청와대는 이거 같은 경우는 전직 대통령 예우를 이제 박탈하지 않은 분하고 돌아가신 전직 대통령 부인들에게 선물 보내는, 그러니까 이른바 기존의 이제 프로토콜을 그대로 따른 것뿐이다.
예. 예.
그리고 뭐 병 주고 약 주자는 이제 이전 대통령 측의 반응에 대해서도 이거는 말이 안 된다. 그런 식의 해석은 말이 안 되고 우리 청와대는 원리 원칙에 따라서만 한 거다라고 밝혔습니다.
하하. 외교적, 뭐, 의전상의 프로토콜에 따라서 했다는 게 청와대의 설명인데, 그래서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은 대통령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서 안 보냈다라고 했군요.
안 보낸 거고.
요건 조금 저희가 좀 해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직 대통령으로서 예우가 완전히 다 없어진 건지, 아니면 이 청와대가 프로토콜을 조금 잘못 해석한 건지, 요거는 조금 저희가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명박 전 대통령 수사 받는 겁니까?
일단은 그 박상기 법무부 장관은요, 윗선에 대한 수사의 한계라는 것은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결과적으로 모든 가능성을 열어놨다는 건데요. 이 전 대통령도 수사 대상이 될 수도 있다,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직후부터 뭔가 움직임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이 전 대통령을 고소, 고발한 박원순 서울시장이 고소인 자격으로 검찰에 나와서 조사를 받을 것으로 보이고요.
아, 고소인이지만 박원순 시장도 조사를 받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에 따라서 박 시장 조사 이후에 MB정부 관계자들도 소환 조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이 국정원과 함께 군 사이버사령부의 댓글 공작도 함께 들여다보면서 당시에 사이버사령부를 지휘 통제한 김관진 전 국방장관 역시 수사선상에 올랐는데요.
예. 네.
결국 청와대, 국정원 그리고 군 고위 관계자들에 대한 전방위적인 소환 조사를 마무리한 뒤에 이 전 대통령 소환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소모적인 과거사 전쟁이 추석 밥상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다며 민주당과 한국당을 동시에 비판했습니다. 김동철 원내대표는 이 전 대통령이 적폐청산은 퇴행적 시도라는 망발을 늘어놨다고 질타하면서도 문재인 정부가 적폐청산에 올인하는 것도 큰 문제라고 했습니다.
홍준표 대표는 또 문재인 정부의 전시작전 통제권의 조기 환수 추진에 대해서도 비판의 목소리를 냈어요.
네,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문재인 정부의 전시작전 통제권의 조기 완수 추진을 코미디 같은 발상이며 북한이 바라는 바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대통령은 친북 이념에 경도된 일방적인 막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면서 문재인 대통령의 각성과 결단도 촉구했습니다. 문정인 특보의 한미동맹이 깨져도 전쟁은 안 된다는 발언과 관련해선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의 조국이 어디인지 묻고 싶다고 꼬집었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바른정당 의원총회를 열었는데 최근 논란이 됐었던 보수우파 통합추진위원회에 대한 논의를 했는데 자, 결론이 어떻게 났습니까?
네, 바른정당은 의원총회를 열고 이 당 일각에서 주장하는 보수우파 통합추진위원회가 당의 입장이 아니라고 일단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 삼선 의원이 모여 합의한 이 통합추진위 구성은 당의 뜻이 반영된 것이 아닌 개인 자격으로 논의된 것이란 설명인데요. 다만 모임을 추진한 이 김영 의원은 대통합을 논의해야 한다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다고 밝혀 추석 연휴가 끝난 뒤 다시 갈등이 불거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치부에서 TV조선 조정린입니다.
자, 한반도 안보는 위기 상황인데 정치권은 과거사 싸움으로 허우적대고 있는 모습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 방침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제 반격을 하고 나섰습니다. 전현 정권이 정면 충돌하는 양상인데 어떻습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처음으로 공개적인 반응을 내놨어요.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상당히 좀 이례적인 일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예.
자, 전직 대통령이 자신을 겨냥한 정부의 움직임에 공개적으로 반발한 것은 상당히 좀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적폐청산 논란에 직접 뛰어들었는데요.
예.
추석 인사 형식을 띈 글이었지만 핵심 내용은 결국은 적폐청산에 대한 강한 분노의 표현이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요. 안보가 엄중하고 민생 경제가 어려워 살기 힘든 시기에 전전 정부를 둘러싸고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일어나고 있는 사태를 지켜보고 있다라면서 적폐청산 작업에 불편한 심기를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예. 아하, 예, 예.
이 전 대통령은 특히 이러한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뿐 아니라 결국 성공하지도 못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단언을 했는데요.
예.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 작업을 퇴행적 시도라고 규정하고 이는 여권의 적폐청산 작업이 사실상 정치 보복 차원에서 계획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불만을 좀 우회적으로 표현한 것이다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 전 대통령은 이제 페이스북을 통해 입장을 밝히기 전에 이 전 대통령 그 최근 측근들이 이제 삼성동 사무실에 모였거든요.
예, 예.
참모들과 이제 대책 회의를 가졌는데 이 자리에 참석한 한 관계자 말에 따르면은 이 전 대통령이 대단히 격양됐고 오히려 주변에서 좀 말릴 정도로 굉장히 격양됐고 좀 분노에 화를 많이 냈다 이렇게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굉장히 불쾌하게 여기고 있는 모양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변에서 측근들이 말릴 정도로.
그렇습니다.
자, 이명박 전 대통령의 측근 인사들 적극 반격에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모든 화살의 겨냥점이 어디냐. 이게 정해져 있다는 이야기. 몇 달간 벌어지는 일을 보면 참 묘하다, 희한하다. 적폐청산을 하겠다면서 까발리는 내용은 몽땅 MB 대통령 시절 겁니다. 또 한결같이 그 끝에는 MB 지시였다, MB에 보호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쯤 되면은 적폐청산의 타겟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다. 이런 걸 이제 법률적인 용어로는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이명박 전 대통령 아주 격앙된 반응. 거기에 자유한국당도 이게 무슨 적폐청산이냐, 정치. 이명박 정권을 향한 여권의 적폐청산 움직임을 둘러싸고 여야가 그야말로 날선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린 기자.
네, 국회입니다.
침묵하고 있던 이명박 전 대통령이 어제 처음으로 공식 입장을 내놨는데, 자, 민주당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네, 이명박 전 대통령은 어제 적폐청산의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뿐 아니라 결국 성공하지도 못할 것이란 입장을 밝혔는데요. 민주당 지도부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추미애 대표는 퇴행적 정치로 연명했던 전직 대통령의 비겁한 항변이라면서 과거를 바로잡지 않으면 범죄를 방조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원식 원내대표도 적반하장이라는 표현도 모자란다며 이 전 대통령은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했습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 작업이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문재인 정부의 MB 정부에 대한 수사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한 정치보복쇼라고 맹비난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 작업과 관련해선 이 5년도 남지 않은 좌파 정권이 앞서간 대한민국 70년을 모두 부정하고 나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국민의당은
보복이지 아주 강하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과 MB 측 모두 지난 밤사이 오늘 아침 일제 출격하자 이렇게 다짐하고 전열을 정비한 것 같다는 느낌까지 듭니다.
예.
김두우 전 수석은 두 가지 이유를 들어서 정치 보복으로 이 상황을 규정했습니다. 첫째, MB 공격의 목적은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에 대한 감정적인 앙금이 있어서 그런 것이다. 그리고 둘째, 이명박 전 대통령만 흠집내면 보수는 끝장난다고 보기 때문에 공격하는 것이라고 방금 전에 들으신 라디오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아하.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차피 지금 감옥에 가 있으니까.
네, 마지막 남은 보수 대통령이라는 거죠.
아, 예.
그런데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도 거의 비슷한 시간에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거든요. 노무현 전 대통령 죽음에 대한 정치 보복쇼에 불과하다라고 비슷한 말을 올렸습니다.
예.
홍 대표는 또 오전에 기자간담회를 했는데 직접적인 증거 없이 추측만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을 검찰 소환할 수는 없을 것이라면서 비유까지 했습니다.
어허.
친박의 김태흠 의원도 강도 높은 성명서를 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적폐 청산을 앞세워서 보수 정권 9년에 대한 한풀이를 하고 있다면서 마치 마녀 사냥을 연상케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예.
또 문재인 정부의 정치 보복의 칼날 앞에 단호하게 맞설 것이라면서 강력 대응을 선언했습니다.
예.